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얼굴이 이렇게 완성된 느낌? 약간 아기자기 땅땅한 느낌? 되게 땅땅 내 주먹 같지? <laughs> 내가 더 넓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디냐면요 제주도예요 제주도에 근데 제가 이틀 동안 차를 못 빌렸잖아요 근데 마지막 날 드디어 차를 한대 하루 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차가 뭐냐면 바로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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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제가 일단 코나를 빌리는 김에 어, 리뷰를 한번 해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서 지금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저도 코나는 아예 처음 몰아 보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주행하고 이러는 거는 좀 이따가 저희가 밥을 먹으러 좀 멀리 나가요. 밥 먹으러 나갈 때 찍는 걸로 하고 일단 지금은 외관이랑 차체 크기가 어떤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말씀 드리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 보면은 저도 코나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차가 이뻐가지고 현대에서 제가 이제 막 봤던 게 소형 SUV들이 막 투싼이나 티볼리 그런 것만 보다가 코나 나왔을 때 저도 되게 막와 너무 이쁘다 이차 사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어요 원래는 근데 제가 그 다음 해에 사는 바람에 그때 이제 셀토스가 나왔고 저는 셀토스를 계약을 했지만 코나도 이쁘다고 생각했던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 지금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횡설수설하죠 죄송해요 자, 보면은 이게 라이트가 생각보다 얘는 눈이 엄청 얇아요. 얘가 엄청 얇아요, 진짜. 그리고 이 친구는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눈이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 코도 있어요. 보면은 얘는 볼따구도 있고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완성된 느낌? 그래 나는 이 카본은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했어요. 여긴 진짜 예쁘지. 이거 하나 때문에 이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 약간 이런 카본 느낌 자체가 남자분들도, 그죠? 렇 선호할 수 있는 약간 우직한 모습 아니에요? 좀? 너무 여자여자해 보이진 않아요, 차 자체가. 차 자체는 진짜 예뻐. 이게딱좀 SUV인데 SUV 같이 아는 느낌? 세토스는 딱 세워놓으면 누가 봐도 SUV 다 이래버리는데, 얘는 이렇게 되게, 얘가 단단한 느낌? 옹기종기 느낌? 이휠 같은 경우도 막 그렇게 아무런 오션도안 넣었을 때그막 약간 이렇게 막 두꺼운 막 이런 휠이 아니고, 휠 자체도 좀 예뻐요, 그래도. 대망의 뒷모습. 이게 지금 보면은 셀토스보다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셀토스보다 낮아요. 자체가 확실히. 왜냐면 제가 트렁크를 이렇게 열었다가 닫을 때도 이렇게잖아요. 저 셀토스 약간 이러고 내리거든요. 다리 이렇게 들고 내리거든요. 어, 제가 트렁크 크기 자체 보여드릴게요. 내가 들어가 있을 수 있나? 어, 약간 아 이거 아반떼가 더 넓어. 어, 근데 여기 베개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차도 좋은 게 SUV다 보니까는 차박이 가능할 거 가능하겠네요 이거 이거 차박이 가능하네. 근데 이거 확실히 세토스 가더 커요. 아 어, 근데 그래도 이 정도 크기면은 트렁크 충분히 커. 이거 내려볼게요. 아 이거 좋네. 이거 내리는 힘이 얘가 조금 덜 들어요 세토스보다. 어 너무 넓어요. 충분해. 제가 들어가 앉아 보면은 이거 앞좌석을 뒤로 많이 당겼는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되게 넓어요. 생각보다 실내가 엄청 넓어요, 이것도. 내부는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제가 좀 이따가 저녁 먹으러 갈때 한번 주행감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재밌다. 할게요. 물론 또 전문적이지 않아요. 전문적이지 않지만 제 느낌적인 느낌으로 표현을 최대한 자세하게 해드릴 테니까요. 그럼 좀 이따 주행을 하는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주행을 해봤는데 이거 세토스만큼 잘 나가요 되게? 아니 오히려 솔직히 말해서 밟을 때 있죠 세토스는 땅 이렇게 가는 게 있거든요 얘는 그냥 스무스하게 이렇게 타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은어 이거 감 되게 좋다 진짜 이렇게 봐봐요 언덕 길 이렇게 올라갈 때도 소리 그렇게 안 크잖아 약간 되게 세토스보다 느낌이 뭐냐면 묵직해요 전체적인 이 무게 중심이 이렇게 아래로 가 있는 느낌? 그리고 확실히 이거 현대 색상이 블루색이잖아요. 여기 라이트 그냥 이거 아무 옵션 없는 건데 저는 이 기계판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동글동글해가지고. 그래서 저 몰랐는데 이 차량이 휘발유 차량이거든요. 휘발유다 보니까 차가 되게 조용해요. 되게 무겁게 잘 나가요. 핸들도 오, 안 무거워 이거. 그리고 셀토스 같은 경우는 얘가 카본이 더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거든요. 좀. 근데 이 친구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훨씬 넓어 보여요. 이 시야가. 약간 아기자기 땅땅한 느낌? 되게 땅땅. 내 주먹 같지. <laughs> 땅땅 땅땅. 세토스랑 코나랑 만약에 비교를 하신다면 디자인이 코나가 더 마음에 드신다면 저는 코나 무조건 추천. 무조건. 근데 예를 들어 저처럼 뭐 시트, 외부 그런 디자인들이 마음에 들고 주행감 살짝 포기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셀토스가 더 좋아요 저는 저는 셀토스를 더 만족하긴 해요 왜냐면은 풍거를 추구하는 사람이다 보니 근데 코너 같은 경우는 주행을 할때 진짜 코너를 돌때 셀토스는 약간 위에 떠서 이렇게 도는 코너감이 제가 불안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약간 SUV 느낌보다 쇠단 느낌이 살짝 나요 이렇게 돌때 그리고 안전벨트 살짝 안 매고 살짝 출발하면 안 돼요 했을 때 띠링띠링 소리 있죠 그게 더 작아요 코나가 뚱뚱뚱 소리 작아 생각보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제 오늘 코나 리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또 얻어가시는 게 없으실 수 있어요 아유 또 출발하네 잠깐 도저히 멈추질 않아요 아시죠 제주도 계속 쭉 달리는 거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